어떻게 치유의 믿음이 올까요? 다음 구절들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사도행전 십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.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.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. 말씀을 대강 훑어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바울이 그 사람을 치유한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. 그러나 바울은 그 사람을 치유하지 않았습니다. 그 사람은 바울이 사도이기 때문에 혹은 바울의 믿음으로 치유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. 그 사람 자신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. 바울은 이 세 가지 일을 하였습니다. 첫째, 그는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. 둘째, 그는 그 사람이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. 셋째, 그는 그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말했습니다. 치유받은 사람은 세 가지 일을 하였습니다. 첫째, 그는 바울이 전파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. 둘째, 그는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습니다. 셋째, 그는 뛰고 걸었습니다. 이 사람은 바울이 가진 어떤 능력에 의하여 치유받은 것이 아닙니다. 그 사람 자신에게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그는 어떻게 치유받을 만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까? 그는 그가 들은 것에 의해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그는 바울이 전파하는 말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바울은 무엇을 말하였습니까? 그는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. 만일 바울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복음을 전파하였으면 어떻게 그 사람이 치유를 받았겠습니까? 바울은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복음을 전파했던 것입니다. 어린 침례교회의 소년으로 병상에서 할머니의 감리교 성경을 읽을 때 읽으면 읽을수록 나는 복음을 부분적으로만 들었지 모두 다 들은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가 죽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가 치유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치유를 받을 수 있다고 배워왔습니다.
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치유할 수 없다고 하는 것보다 더욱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입니다. 두 가지 말은 다 거짓말입니다. 내가 말씀을 읽을 때 마귀는 나의 들은 바 온갖 의심과 불신앙을 다 기억 속으로 떠올리게 합니다. 그리고 그는 치유의 역사는 이미 끝난 것이라고 들은 이야기를 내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. 그러나 내가 어떻게 그 장애물을 극복해낸 줄 아십니까? 나는 어떤 사람에게도 믿음의 역사가 다 끝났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루스드라에 있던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은 치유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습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는 혈루병에서 치유함을 받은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. 믿음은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. 믿음은 들음으로 옵니다. 그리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. 예수님은 당신의 능력이 이 여인을 온전케 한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. 예수님은 그 여인의 믿음이 그녀를 온전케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이것을 보았을 때 만일 그 여자의 믿음이 그 여자를 온전케 했다면 나의 믿음도 나를 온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다. 나의 믿음은 나를 온전케 했습니다. 나의 마비 증세는 사라졌습니다. 나의 심장의 증상도 없어졌습니다. 그 후로 나는 껑충껑충 뛰어다니며 그 진리를 설교하게 되었습니다.